안녕하세요, 디야TV 디아입니다. 얼마 남지 않은 7월과 8월 초반에 오픈될 모바일게임 한번 모아왔습니다. 여러분들, 첫 번째 게임은요, 위드허그에서 나올 종말도시라는 게임입니다. 세기말 생존 서바이벌이라고 하는데 과연 어떤 게임성을 지니고 있을까요, 여러분들? 자, 우선은 인게임 영상인지는 모르겠지만은 오른쪽 하단에 보시면은 스킬 모양도 나와져 있고요. 보스를 뚜까 패는 약간 파티 형식으로 여러 캐릭들이 싸우고 있는 모습도 나와져 있죠. 자, MMORPG라고 하는데 야, 어떤 느낌일까 좀 궁금한데, 총기 액션, 근거리 무기 전투, 화살을 쏘는 모습도 보여지고 있고요. 총을 사용하는 모습도 보여지고 있습니다. 같은 캐릭터지만 다른 무기로 전투한다. 무기 swap이 되는 그런 형식인가요? 자, 그리고 나를 따르는 호위병, 최첨단 드론과 함께 여기 보이는 오토바이는 탈 것처럼 보여지고 있고요. 위에 떠다니는 드론 같은 경우는 펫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뜬금없이 갑자기 변신한대요. 기갑 변신 시스템이라 어떤 느낌일까? 이것도 감이 안 오는데. 인게임 영상은 단 하나도 나와져 있지 않습니다. 종말도시 과연 어떤 느낌일지 정식 오픈하면 찍먹 한번 해보도록 하고요. 자, 두 번째 게임은요, 저번 시간에 소개를 한번 드렸던 뮤 아크엔젤2입니다. PC 버전부터 모바일 버전까지 정말 사골로 잘 우려먹는 게임 중에 하나죠. 뮤 아크엔젤 1에 관련된 유저가 아주 아주 열받은 상황이에요. 서버 관리도 안 하면서 뮤 아크엔젤 2를 벌써 중국에서는 출시를 해놨더라고요. 여러분들 지금 사전 예약에 있다는 소식 전해드리고요. 한정 보상도 나와져 있고, 자, 여기서 눈여겨봐야 될 거, 3개 캐릭터 동시 육성한다는 거 이거 한번 봐주시고요. 관문에 관련된 보스도 나오고 공성전과 길드 레이드도 있고요. 뮤 도우미 시스템도 있기 때문에 뮤 아크엔젤 2에 관련된 부분 정보는 전 시간에 제가 한번 다뤘기 때문에 간략하게 짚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게임 영상도 나와지고 있죠. 자, 세 번째 게임은요, 미니어스, 작지만 놀라운 모험 미니어스에 관련된 부분 살펴보도록 하죠. 자, 우선은 캐릭터가 피규어라는 그런 독특한 형식을 가지고 있고요. 캐릭터 하나하나마다 작지만 귀염귀염 하면서 캐릭터의 특성을 아주 잘 살려낸 것 같습니다. 자, 여기 보이시죠? 우리가 흔히 피규어를 수집하는 분들이 장식장을 마련하는 것처럼 다양한 피규어들이 즐비해 있어요. 각각의 캐릭터라든지 모양을 아주 잘 구현해놓은 것 같고요. 특별한 진열장을 꾸며봐라. 캐릭터 수집의 욕구를 좀 강조하는 느낌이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 자, 너만의 짜릿한 전투를 경험해보자. 배치와 조합이라 이 부분은 턴제형이 아닐까 조심스럽게 예측을 해보고 있어요. 자, 여기 보이는 것처럼 왼쪽 편은 저희 진영, 오른쪽 편은 적진영으로 나눠져 있는 걸로 보여지네요. 자, 피규어 상점이라든지 뭐 뽑기에 관련된 부분, 첫 충전도 살짝 보여지고 있죠. 자, 요렇게 자동 상태, 속도 2배, 캐릭터가 현재 5명까지 출전 가능한 것 같고요. 타임 레벨도 보여지고 있네요. 작지만 놀라운 피규어 RPG 미니어스, 정식 오픈하면 찍먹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마지막 게임입니다. 몬스터키우기 방치형 RPG라는 게임인데요. 우선은 WS급 확정으로 지급해준다고 합니다. 게임 진행만 해도 5만 다이아를 준다고 하기 때문에 과금 없이 진행할 수 있을까 좀 생각을 해보고요. 자, 왼쪽 편이 처음에 저는 다 몬스터인 줄 알았는데 각양각색 정말 멋있게 생긴 몬스터들이 보스에게 도전하는 장면들도 나와져 있네요. 자, 코스튬을 강화해서 능력치 올리는 부분. 와, 진짜 많다. SS급 별 3개, 별 2개, 별 4개짜리, 레벨은 1750짜리도 보이고요. 와, 어마무시하네요. 자, 여기 보이는 것처럼 검은 나의 분신, 이 검이 몬스터로 변할지 아니면은 몬스터 전용 무기일지는 정식 오픈해봐야 이것도 알 수 있겠죠. 야, 고대 드래곤, 이게 약간 보스 몬스터 같은데 스테이지 형식으로 진행되는 건지 데미지를 많이 줄수록 랭킹이 올라가는 시스템인지 그것도 조금 더 살펴봐야겠죠. 아, 여기 나왔네요. 도전 후 많은 재화를 얻어가자. 데미지를 많이 줄수록 많은 재화를 얻는 그런 느낌인가요? 자, 여기 나왔네요. 바로 PVP 결투장에서 자신의 강함을 증명하라. 요 정도면요, 뽑기에서 강한 몬스터, 강한 무기를 가지고 있는 유저가 무조건 뚜까 패는 형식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드린 종말의 도시, 뮤아크엔젤, 미니어스, 몬스터 큐브까지 모두 4가지 게임 알아봤는데요. 7월과 8월 초반 어떤 게임이 흥하고 또한 어떤 게임이 똥망할지 제가 직접 다 찍먹 한번 해보고요. 여러분들과 소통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좀 더 다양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빠이염.